최근까지 만경강 상류에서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종 일 급인 황새 수십 마리가 겨울을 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 일대에 다양한 멸종위기종이 서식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돼 보호구역 지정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조선우 기자입니다.
붉은 눈에 부드러운 흰 털. 지구상에 단 이천오백여 마리밖에 남지 않아 멸종위기에 놓인 천연기념물, 황새가 만경강 유역에서 한가로이 먹이를 찾습니다. 지난 겨울 이 일대에서는 떼지어 노니는 황새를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물과 또 뭍이 어우러진 습지가 잘 보전되면 이번 겨울에도 월동 모습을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습지 생태계의 최상위 포식자인 황새가 나타난 건 어떤 의미일까?
황새 같은 지표종이 나타난다는 것은 만경강 유역의 건강한 습지가 아직 살아있다. 그리고 이 지역에 의존하고 사는 우리 사람들에게도 좋은 환경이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최근에는 황새뿐 아니라 다양한 멸종위기동물의 서식이 확인됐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황새를 비롯해서 재두루미, 흑두루미, 검은목두루미, 그다음에 멸종위기 일 급인 흰꼬리수리, 유조, 특히 이제 유조들이 많이 발견된다라는 거죠.
이 때문에 환경단체는 습지 보호구역 지정을 검토하고 있는 만경강 신천 습지를 중심으로 보호구역을 더 확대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멸종위기종의 서식지가 안정적으로 유지관리되기 위해서는 어, 규제는 최소화하되 다양한 이용 형태가 가능한 생태경관 보전지역으로 지정하는 것이.
하천 환경이 정비되면서 만경강 유역이 멸종위기동물의 안정적인 서식지로 주목받는 가운데 지속 가능한 하천 생태계를 위한 제도적 뒷받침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KBS News 조선우입니다.